가운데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고대입니다. 가운데 패스해줬다. 현주엽 떠서 레이업 성공. 발이 빠른 박주현 선수를 어떻게 벗어날런지 허재 벗어났습니다. 자, 삼 점 첫 번째 역시 허재입니다.
아, 그래요. 네.
고려대학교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네, 신기성, 김병철이 이미 나왔고 양희승 선수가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포인트 가드 신기성. 네. 슈팅, 그렇죠. 슈팅 포워드 양희승.
십삼 번의 전희철 선수.
파워 포워드죠. 센터와 외곽 슛까지 겸비한 선수입니다.
자, 많은 농구 팬들을 몰고 다니는 현주엽, 현주엽 선수가 또 소개되었습니다.
네, 포인트 가드 강동희.
강동희 선수,
신기성 선수와 비교할 때 기량은 탁월합니다만 최근에 득점력이 떨어집니다.
네, 김영만 선수,
슈팅 포워드예요. 스몰 포워드라고도 하죠.
농구의 귀재 허재 선수,
슈팅 가드죠.
전부 상당한 팬을 확보하고 있는 선수들. 김유택 선수가 어, 같이 함께 등장하고 있어요.
네.
한기범, 김유택. 빨간색 선수복이 기아자동차, 흰색 선수복 고려대학교 전반전 점볼.
고려대학교 수비.
아직 양팀 득점 올리지 못하고 고, 기아의 공격입니다. 기아 김유택 첫 골. 김유택의 첫 골.
그동안에 두 경기를 볼 때 그 이십 점씩 주고받지 않았습니까?
네. 십삼 번 전희철의 삼 점슛.
전희철이에요. 네. 강공책으로 나가야 됩니다. 빠른 공격과 힘을 이용해야죠.
자, 오 대 안 들어갔어요. 강동희 드리블해서 그대로 레이업 성공. 사 대 이. 허재 사이드에서 넣고. 자, 신기성 이때 바로 가로채는 강동희, 한기범 탭슛. 김유택의 탭슛. 양희승.
이 양희승과 김영만의 대결인데 그동안 양희승 선수 득점이 저조했어요.
네. 김병철. 자, 신기성 삼 득점. 신기성의 삼 득점. 그 앞에는 신기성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네, 완전한 지공이죠, 기아는.
강동희 점프슛 성공. 오 대 양희승 좌측으로 현주엽에게 줬습니다. 현주엽 파고듭니다. 골밑 쪽으로 골밑 전희철 성공. 어려운 패스 그리고 어려운 슛.
아, 네. 선수를 지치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이 기아 선수들은 그렇게 빠른 공격을 하지 않고 지공을 하죠.
네.
점프슛 김유택, 김병철.
뒤로 양희승, 신기성, 가운데 전희철 점프슛 성공. 양희승, 현주엽 터닝슛 방향 빗나갔습니다. 허재, 김유택 골밑. 오늘 초반전에 김유택 다시 김영만 잡아서 점프 너골 튀어나오는 것. 김유택 다시 잡아. 원쪽 조현일 사이드 슛 성공. 뒤로 신기성. 자, 다시 실책, 고대 실책 강동희 좌측 사이드에서 허재 삼 점 노골.
아,
너무 긴 골 노마크.
덩크슛이요.
자, 지금 김병철 선수는 삼 점 슛이 좋은 선수입니다만은 한 번도 날리지 못해요.
네, 허재 선수가 수비하고 있어요.
레이업 성공됐습니다. 바스켓 굿, 바스켓 카운트. 그러면서 수비 반칙.
조현일 선수의 반칙을 선언하죠. 아, 박주현 선수가 나와서 허재 선수를 수비하네요.
네, 이 박주현은 말이죠. 아주 허재나 이 발빠른 선수들의 수비수로.
네, 삼 득점이에요.
아, 허재 선수 삼 득점입니다. 삼 득점. 오 대입니다. 양희승 오른쪽으로.
아, 위험한 동작이네요.
아, 위험한 동작이었죠. 자, 자 여기서 이제 세 명의 공격과 한 명의 조현일 수비인데 그대로 점프했는데, 네, 이게 상당히 위험했어요.
미안한 표시를 해야 돼요. 네, 날라 들어가는데, 네. 아, 어깨를 갖다 댔어요. 저럴 때 잡아줘야 됩니다. 저럴 때는.
그렇죠. 정면에서 현주엽. 이때 기아자동차 강동희 골 밑으로 찔러 놓아줬습니다. 아, 아, 탈출 성공.
아,
아, 힘드네요. 기아자동차입니다. 경기 운영 능력의 한 템포 앞섭니다. 자, 터닝 슛! 그러나 뒤로 또 뽑아냈다.
열렸어요.
리바운드의 우세. 삼 득점. 허재의 삼 득점.
삼 위 지역 방어. 열렸어요.
오른쪽 강동희 삼 득점. 자, 오늘 그 고대는 야투에서 완전히 지금 헤매고 있어요. 자, 현재 노이스 패스 받아왔어요.
저게 찬스예요.
갑니다. 뒤에서 강동희 삼 점. 다시 고대 신기성, 양희승 삼 득점. 양희승의 삼 득점. 김영만, 터닝슛, 김영만 또 두 점.
계속적인 지역 방어인데요.
자, 이 기아의 수비가 상당히 강하고 그대로 다시 양희승의 삼 점 슛. 자, 이제 공격 제한 시간 벌써 이십 초가 흘러서 팔 초, 골밑.
십 초. 네.
아, 이 고대 말이죠. 그대로 주고 있네요. 고대 볼입니다. 고대. 터닝슛.
허재 이번에는 뭐 속공이네. 또 속공. Good 패스 어시스트 김영만이 성공. 터닝슛이 자기의 주특기인데 이게 안 들어가요.
네.
자, 뒤로 돌립니다. 신기성 드라이브 점프. 이제 공격 제한 시간 팔 초, 칠 초 남았습니다.
네.
자, 허재 반대편 쪽 거부 김유택 슛 스코링. 오른쪽 파고듭니다. 어시스트 김유택 탭슛 한기범의 탭슛. 자, 다시 가로채는 김병철 현주엽 성공.
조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관중들은 모두 고대를 응원하고 있어요. 자, 다시 기아의 공격 성공. 일 미터 구십칠 김유택 어려운 슛이었습니다만 안 들어갔습니다. 현주엽, 전희철, 김병철 아, 성공. 제가 지금 리바운드에 상당히 열세입니다.
네.
허재 점프슛 삼 득점. 아, 두 점, 두 점.
네.
가운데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고대입니다. 바운드 패스해줬다. 현주엽 떠서 레이업 성공.
이 미터 칠 센티미터의 한기범 선수를 앞에 두고 슛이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골 밑에서 말이죠.
네. 아, 이번에 기아가 잡았습니다. 김영만 삼 점 슛 성공. 삼 득점.
전반은 일 삼 일을 했었는데 이제 삼 위로 일단 해봅니다.
자, 골밑 성공. 전희철 현재 파고듭니다. 오버패스 해준 것이 패스미스. 김영만, 허재 오 점 가산.
지역 방어를 지금 적절히 지금.
현주엽 골밑 성공. 골밑 성공. 던져야 돼요. 강동희 내역걸면서 잡아내고 있는 현주엽. 오른쪽에서 양희승, 양희승 삼 득점. 허재, 김유택 좌측에 아, 이훈재 안. 자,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삼 초. 강동희의 삼 득점. 허재 삼 차전 준결승전 골밑 쪽으로 김유택 성공. 김유택. 현주엽 선수 양희승에게 줬습니다. 전희철 반대편에 김병철, 신기성 골밑 쪽으로 전희철 성공. 골밑 쪽 자, 점프
노련해요.
노련합니다.
네. 볼 처리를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앞에 박주현 선수입니다.
네.
발이 빠른 박주현 선수를 어떻게 벗어날는지 허재 벗어났습니다. 자, 삼 점 삼 점 역시 허재입니다.
아.
기아자동차가 이제 그 두 번을 다 깨지 않습니까?
네. 허재 선수 반칙이에요. 네.
또 가로채기도 상당히 잘하기 때문에 말이죠. 박주현 선수 육십 퍼센트의 적중률입니다.
네.
일 구 성공, 이 구 성공, 십여 초. 허재 그대로 삼 점 슛, 삼 득점.
이십육 점째 득점이에요.
네, 칠십일 대 오십이로 칠십일 대 오십이로 기아자동차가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아, 기아자동차가 결국은 고려대학교를 칠십일 대 오십이로 물리치고서 아, 결승전에 진출해서 상무, 이미 결승에 올라가 있는 상무와 아, 구십오 구십육 대망의 농구 대잔치 우승을 놓고 오 판 삼 선승제를 벌이게 되겠습니다.